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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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일이야? 어, 무슨 일이야? 무슨 일이야?
아, 뭐야?
뭐야?
야, 내가 따라 입지 말라 그랬지?
야, 뭔 소리야? 야, 나는 집에서 항상 이 패션을 입고 다녀요.
네가 언제부터 그렇게 입고 다녔어? 야, 벗어.
벗어?
벗어. 아, 잠깐, 잠깐, 잠깐. 아, 벗어, 미안해.
너 진짜 나 벗으면 깜짝 놀란다, 어? 깜짝 놀라지.
야, 아, 됐고, 됐고.
아유, 진짜.
아, 이게 뭐야?
뭐? 야, 그럼 내 팬티가 어디 있어야 되는 건데?
아니, 같이 살기로 했으면, 어? 이런 거는 좀 안 보이는 데다 둬야 되는 거 아니냐?
너가 지금 굉장히 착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여긴 내 집이고 넌 지금 얹혀 사는 입장이야. 내가 팬티 한 장 널어놓는 것도 너의 눈치를 봐야 되는 거냐 지금, 어?
아니, 그게 아니라 나는 막 이런 게 막 눈앞에 있으면 좀 민망하고 막 그러니까 그런 거지, 어?
을은 갑의 자유를 침해하지 아니한다. 계약서 십 번에 따르면 너의 행동은 명백한 위법이야!
아, 내가 저 계약서를 찢어버리든가 불태워버리든가 해야지, 진짜.
<laughs> 이겼다. 아싸! 오, 뭐야? 내가 분식 좋아하는 것도 어떻게 알았대? 어? 오, 이 내가 어?
먹을 거면 카페로 칠천 원 보내라.
야, 무슨 칠천 원을 보내? 아니, 야, 같이 나눠 좀 먹자, 어?
칠천 원 보내.
아, 진짜. 일.
아, 진짜. 콜.
오케이. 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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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! 어, 어.
취한다.
야, 손 감고 눈 줘봐.
아... 어?
손 감고 눈 줘보라고.
아니, 손, 손이 어떻게 감는 건데?
아, 아, 손 줘봐, 손. 손. 감아.
뭘?
아, 눈 감아.
음, 감았어.
눈 뜨면 안 돼.
음.
눈 떠봐.
아, 아, 진짜. 아, 아.
자.
자. 휴지가 뒤에 내, 내 바지 뒤에 이렇게 원숭이 꼬리처럼 이렇게 구렁구렁 매달려서 오는 거야.
야, 언제? 야.
내가 죽는 줄 알았잖아, 진짜.
아, 진짜. 야,
야, 하나 더 짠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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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해. 아, 이 맛이지. 아, 야, 이게 행복이지. 아, 왜, 왜. 아, 어, 한 잔 더 해. 자, 자, 짠!
야, 아, 술이 왜 이렇게 다냐?
아, 그러게.
음.
다네.
음.
달다. 오늘 밤처럼 달다.
뭐야, 니 뭐 그런 그런 말을 하냐? 응.
야, 채연아.
응?
음, 너도 손 감고 눈 줘봐.
<laughs> 장난치려고? 나는 난 벌레 이런 걸로 안 돼. 나는 그런 걸로 안 써.
아니, 그런 게 아니라 손 줘봐.
뭐 뭐야? 뭐, 뭔데?
눈 감아봐.
뭐야 이거? 야, 아, 나, 나 선물 이런 거 좋아하긴 하는데 나, 내가 그 너한테 장난친 거고 나는 너한테 막 그런 것도 없는데 네가 나한테 그러면 나 되게 부담스럽고 민망한데.
아, 죽여버릴까? 저 씨.